언어는 진리의 옷. 언어는 사물을 계시하는 진리의 도구. 언어는 단순한 대화의 도구가 아니라 언어를 통해 존재자들의 형태가 획득. 언어는 언표를 통해 사물을 계시 도구. 언어는 진로의 형상을 부여하는 창조적 운동. 언어가 없는 세계는 혼돈, 무질서한 세계. 언어는 혼돈을 형태 지어 담는 그런 역할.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네. 인간의 전 행위가 언어를 통해 표현되고 언어를 통해서 사물의 형태를 드러내니 언어는 단순한 언어 행위의 도구가 아닌 존재의 진리를 드러내고 옷 입히는 도구. 언어는 존재의 집일 뿐 아니라 진리의 옷. 언어를 통해 구체적 존재자를 드러내고 그것을 통해 진리의 형태가 갖추어지는 언어는 존재의 집이며 진리의 옷이네. 언어는 존재의 집일 뿐 아니라 진리의 옷. 존재는 스스로를 밝히며 언어에 이르고 현 존재는 존재와의 대화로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진리 관계에 도달하네. 언어는 존재의 집일 뿐 아니라 진리의 옷. 언어는 존재자를 존재자로 드러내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존재를 은폐시키는 기능. 옷은 사람을 감추고 보호, 신분을 드러내네.